안녕하세요, 루시키키예요. 오늘은 강식당 시즌3에서 나온 강호동 불고기 파스타 강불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잔! 너무 맛있어요. 자, 여러분도 함께 저와 함께 도전해 볼까요? 먼저 재료 소개할게요. 재료는 캡처해 두시면 편해요. 먼저 소고기는 찬물에 20분 정도 담궈서 핏물을 제거해 주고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소스는 간장 3스푼, 설탕 1스푼, 매실액 2분의 1스푼, 매실액이 없으면 올리고당을 2분의 1스푼 넣어주고요. 그리고 올리고당 1스푼, 그리고 맛술 1스푼, 굴소스 2분의 1스푼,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춧가루 조금 넣고 잘 섞어주세요. 대파는 3mm 간격으로 얇게 채 썰어주고요. 자, 면은 끓는 물에 올리브유 1스푼, 소금 조금 넣고 면을 넣고 삶아주세요. 면은 파스타면을 사용을 했는데 파스타면은 500원짜리 동전 크기가 1인분 정도 되는데요. 자, 끓는 물에 넣고 8, 9분 정도 삶아주세요. 자, 달군 팬에 올리브유 40ml, 다진 마늘 2스푼 넣고 강불에서 30초 정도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마늘이 볶아지면 다진 대파를 2분의 1컵 넣고 강불에서 3분가량 볶아주는데요. 자, 다진 대파가 노르스름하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자, 이제 찬물에 담궈둔 소고기를 물기를 쫙 짜내고 팬에 붓고 소고기가 2분의 1 정도 익을 때까지 중불에서 1분가량 볶아주세요. 소고기가 2분의 1 정도 익으면 베트남 고추 한 5개에서 7개 정도를 2분의 1 크기로 부셔 넣어주세요. 베트남 고추가 없으면 청양고추를 2분의 1개 넣으셔도 좋아요. 끓는 물에 8, 9분 정도 삶은 파스타면을 바로 팬으로 옮겨주는데요. 이렇게 하면 면수를 생략해도 돼서 아주 간편해요. 자, 바로 면을 옮겨준 후 소스를 붓고 중불에서 2분가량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강식당에서 완료된 모습인데요. 저는 여기에 전분물을 넣을 거예요. 전분물은 물 1스푼, 전분가루 2분의 1스푼 넣고 잘 섞어서 팬에 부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꾸덕한 파스타가 된답니다. 자, 전분물 붓고 중불에서 1분가량 볶아주면, 자, 짜잔! 점점 꾸덕해지는 게 보이시나요? 자, 제법 파스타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그릇에 담아주면 완료! 자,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파슬리나 치즈가루, 치즈를 넣어주시면 더욱더 맛있어요. 자, 오늘도 루시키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